KF-21 끝나기 전 이미 시작됐다. 한국이 숨가쁘게 달린다. KF-이십일이 끝나기도 전에 차세대 전투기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사 년간 test bed 제작 등 육 세대 전투기 기초 연구에 착수합니다. 단순 후속 모델이 아닌 무인과 유기적으로 연동하는 하이브리드 전장 플랫폼이 목표입니다. 예상 명칭은 케이에프 사십칠 등, 향상된 스텔스, 광대역 센서 융합, 에이아이 전투 지원, 전자전지항성 에너지 레일건 마이크로파 레이저 장착까지 계획 중입니다. 핵심은 전력 백 케이더블유급과 에이아이 엔진 효율 출력, 초고출력 전력 공급, 실시간 전자전 대응으로 전장 우위를 노립니다. 유인기와 무인기 드론의 군집 전투, 자율 제어 기반 전술 전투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전장 혁신입니다. 이 사업은 방산 안보의 전략적 도약, 기술 독립과 글로벌 시장 선점을 겨냥합니다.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미래를 함께 지켜보세요.